On in endless song above earth's lamentation, I hear the
삼백 년 살고 싶어. 아, 형님 빨리 가, 가지면 바구니에 돈 걷어. 천 원씩.
거의 뭐 이제 숙달된 조교야.
네. 네.
너무 지금 막 보지도 않고 이제는 막
숙달된 조교야.
실을.
어, 그렇지. 이게 하다 보면 안 보게 되죠, 이게.
하시잖아.
이만큼 떴다.
오, 어머나.
오호.
진짜 많이 뜨셨다. 그냥 바늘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.
어.
하다 보니까 어? 실이 다 됐네?
어.
해가 밝았어요.
이야, 김민경 씨가 먹는 게 아닌데도 그렇게까지 집중을 해서.
오. 그러면서 이제 또 야식을 먹고 시간 아침이 되니까 또 이렇게.
어. 먹었지, 중간에?
그쵸. 어.
근데 집중되죠?
같아요.
네.
이거 잡생각이 없어지네요.
맞아.
어.
아.
정말이에요.
낚시랑 비슷해.
어, 그거 참 신기한 일이네.
뜨개를 하더라도 저는 혼자 하는 작업이 아니라 같이 앉아서 뜨기 때문에 그냥 사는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공감대도 느끼면서 웃기도 하고 날 새는 줄 모르고 얘기도 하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예.
야, 대박. 와, 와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해요?
와, 대박이다, 진짜.
진짜 이렇게 들으면 내고 뭐.
선생님, 하나 완성된 거 아니, 하나 완성된 거 아닙니까?